So is true without exemption. I plan each chapter goes, each careful step of the way, and what much more than this. If not himself, then he has to say the things he to refuse, and what was upon you, don't let the show.
음악 맞춰서 한번 그냥 솔로로 각자 해볼게요. 시작. 쿵짜 쿵쿵짜 하나 둘 셋 쿵짜 쿵쿵짜 하나 둘 셋 쿵짜. 예, 그냥 그 다음에 남성은 이렇게 제자리에서 돈다 생각하시면 돼요. 쿵쿵짜 하나 둘 셋. 예. 남성 발 크면 안 돼요. 여성하고 부딪혀요. 쿵짜 쿵쿵짜. 턴할 때는 되게 발이 작아요. 제자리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쿵쿵짜 쿵짜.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제 보셨죠? 이거 어지러워서 시범을 많이 못 보여드려요. 시작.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 스텝 하시다가요. 쿵짜, 쿵쿵. 이렇게 다이아몬드 스텝 하다가 호흡이 잘 맞으면 손을 놓고 하나, 둘, 셋, 쿵짜, 쿵쿵. 자, 손을 놓고 하나, 둘, 셋, 쿵짜, 쿵쿵짜, 하나, 둘, 셋, 쿵짜, 쿵짜, 하나, 둘, 셋. 네. 예, 이거는 어지러워서. 자, 예, 여기까지 오늘 배워봤습니다. 연습들 많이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이제 다이아몬드 스텝에서 또 남성 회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름은 다이아몬드에서 남성 회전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리버 스텝, 다이아몬드 스텝을 할게요. 다이아몬드 스텝, 네, 아시죠? 이거 되시는 분들이 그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또 도전을 하셔야 돼요. <laughs> 다이아몬드도 안 되는데 괜히 이거 하시다가 넘어지면 다쳐요. 시작. 하나, 둘, 쿵쿵 짜, 쿵쿵 짜, 쿵짜, 쿵쿵 짜, 쿵쿵 짜, 쿵짜, 쿵쿵 짜, 쿵쿵 짜, 쿵짜. 이거 역시도 남성이 동선이 작아야 돼요. 여성이 동선이 커야 돼요. 쿵쿵 짜, 쿵짜, 쿵쿵 짜, 쿵쿵 짜. 이렇게. 예. 이거 역시도 그러니까 여성 품 안에서 여성이 이렇게 크게 돌면 그 안에서 돈다는 느낌? 부채 모양이 이렇게 되면 그 손잡이 모양은 또 요만하죠. 부채 손잡이. 그만 그렇게 예, 이렇게 여성이 훨씬 더, 예, 동선이 커요. 남성은 그 손잡이만큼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으면 작게 움직일수록 이런 고급 기술은 크게 움직이면 좀 호흡 맞추기 힘들어요. 예, 여성이 뭐 막 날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여성 그 안에 그 동선 안에서 하시는 거예요. 다시 그러니까 <laughs> 시작. 하나, 둘, 쿵쿵 짝, 쿵쿵 짝, 짝, 쿵쿵 짝, 돌고 쿵짝, 쿵쿵 짝, 돌고 쿵짝, 쿵쿵 짝, 돌고 쿵짝. 어지러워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실전에서 쓰실 때는요, 다이아몬드 스텝 하나만 가지고도 멋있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살짝 맛배기로 한 두세 번만 하세요. 괜히 막 계속 이거 멋있다고 자랑하시다가 괜히 넘어지면 다쳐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스텝 하시다가 한 두 번 정도만, 두 번, 한 네 번 정도까지만 하이라이트로 보여주세요. 시작. 하나, 너무 많이 한다고 멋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하다가, 예, 이렇게 뭐 다이아몬드에서 호흡이 잘 맞아. 그때 쿵쿵 짝, 쿵쿵 짝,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하세요. 쿵쿵 짝, 그 다음에 또 다이아몬드. 예, 그냥 다이아몬드. 예. 이런 식으로 하세요. 너무 이렇게, 예, 뭐, 하이라이트가 너무 많다고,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 고급 기술이 많다고 멋있는 게 아니고요. 다이아몬드 하나만 잘해도 멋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또, 이제 다이아몬드 하나 더 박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한번 남성. 자, 이거 영상 찍으면서요, 이거 굉장히 울렁대고 어지러워요. <laughs> 그래서 많이 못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도 적당히 연습하세요. 많이 연습하면 멀미 날 줄 몰라요. 저도 지금 멀미가 살짝 나려고 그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스텝. 자, 다이아몬드 스텝. 하나, 둘, 쿵쿵, 짝. 이거 쿵쿵, 짝. 이거 아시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를 쿵, 짝, 쿵쿵, 짝. 하나, 둘, 셋. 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쿵, 짝, 쿵쿵, 짝. 그 다음에 이제 돌기 시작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예. 또 쿵, 짝, 쿵쿵, 짝. 또 360도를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쿵, 짝. 예, 예. 퀵. 그러니까 예, 하나, 둘에서 다 돌고요. 셋은 가고 그냥 하나, 둘, 쿵쿵, 짝. 그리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예, 그 다음에 하나, 둘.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성발은 다 아시죠?
여성 스텝 쿵짝 쿵쿵짝 쿵쿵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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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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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이 상황에서요, 이제 한번 각각 해볼게요. 어떻게 손 안 잡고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궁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궁자, 궁궁자, 하나, 둘, 셋, 궁자, 궁궁자, 하나, 둘, 셋.
Way about the show what has she done? If not himself, then yes, to say the things he to refuse, and what was upon the news, the let the show.